여러분, 인생이 망한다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아마 사람마다 인생이 망한다는 의미는 모두 다를 겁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을 잃는 것을 인생이 망했다는 것으로 여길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본인이 계획한 대로 일이 잘 풀리지 않았을 때 인생이 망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인생이 망했다는 의미는 어떤 사람에게 특히 그 사람이 힘들게 느끼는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해결이 잘 안 될 때 그런 생각이 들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니 뭐니 해도 돈 문제이고, 그 중에서도 특히 빚과 관련된 것이 아닐까요? 오늘은 그런 돈 문제, 특히 빚을 갚지 못해서 인생이 망하는 길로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사람들은 금액을 떠나서 본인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빚을 얻으며 빚을 지는 것 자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향이 많습니다. 원래 빚이라는 게 내가 꼭 필요한 돈이 부족할 때 어쩔 수 없이 져야 하는 것인데, 요즘은 투자의 수단으로 좀 무리가 되더라도 돈을 빌려 투자하는 게 훌륭한 재테크의 한 방법인 것처럼 여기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감당하지 못할 만큼의 돈을 빌려서 운 좋게 또는 진짜 실력으로 더 많은 투자 수익을 냈다고 치더라도 언제까지 과연 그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한 사람이 통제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난 빚은 곧 그 사람의 인생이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어떻게 인생이 자기 마음 먹은 대로 모든 통제가 가능합니까? 스스로는 통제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돈을 빌려서 잘 쓰겠다고 생각하겠지만 제3자의 입장에서 보면 이는 대단한 착각일 수 있습니다. 스스로 돈에 관련된 상황을 잘 통제할 수 있을 때까지 돈을 차곡차곡 모으면서 더 많은 소득을 위한 자기 개발 등의 에너지를 집중하며 언제든 찾아올 수 있는 기회를 기다리면 안 되는 걸까요? 왜 꼭 그렇게까지 무리해서 감당할 수 없는 만큼의 돈을 빌려야 하는 걸까요? 빚이 사람들에게 큰 어려움을 주는 경우는 그 액수보다 그 빚이 얼마가 되었든지 간에 제때 제대로 갚지 못하는 상황일 때입니다. 처음부터 빚을 낼 때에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가족이나 친척, 아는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 그 빚을 갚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한다는 전제를 마음속에 깊게 품고 다짐하며 빚을 져야 하는데, 인생이 망하는 길로 가는 사람들은 이런 다짐을 하지 않습니다. 다짐을 하더라도 그저 가벼운 다짐이죠. 이런 사람들은 스스로 의식하지 않아도 마음속에는 빚과 관련된 어려움이 닥치면 주변의 가족 등 아는 사람들이 도와주는 걸 당연하게 여기고 있기도 합니다. 본래 빚은 그 빚을 다 갚기 전에는 아무리 헤어나오려고 발버둥을 쳐도 결코 헤어나올 수 없는 슬픈 굴레 같은 것입니다. 또한 가족들 중 어느 한 사람의 돈 문제는 결코 그 한 사람의 문제만으로 끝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들 중 일부 가족에게 빚 문제가 생겨 나머지 가족들이 그 빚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리해서 도와주다가 결국 가족들 모두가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만큼의 빚을 내고 그 빚을 스스로 다 갚지 못한다면 상황에 따라서 나머지 가족들 전체의 인생에 큰 그림자를 드리우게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하는데, 인생이 망하는 길로 가는 사람들은 그 사실을 알지도 못하고 그 사실을 알았을 때는 이미 그 사람들의 주변에는 큰 그림자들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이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돈을 빌릴 때도 본인의 입장에서 금액이 적다는 이유로 간편하고 손쉽게 빌리며 또한 그 돈을 통해 간편하고 손쉽게 돈을 벌려고 생각을 합니다. 쉽게 착각을 하는 게 꼭 필요하고 올바른 곳에 쓰기 위해 빚을 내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생활비 대출이나 학자금 대출도 결국 빚이고 제때에 제대로 갚지 못하면 여러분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것은 다른 종류의 빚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고 생활비 대출과 학자금 대출을 받는 모두가 다 잘못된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사실은 스스로에게 꼭 필요하고 올바른 곳에 쓰기 위한 돈이라도 남한테 그 돈을 빌리면 전부 빚이고 제때에 제대로 갚지 못하면 여러분의 인생을 힘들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도박빚만 나쁜 빚이 아니라 빚이라는 것은 좋고 나쁜 빚이 없고 반드시 제때에 제대로 다 갚아야 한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금액이 얼마가 되었든지 간에 그 돈을 다 갚기 전까지는 비싸던 싸던 이자도 물어야 되고 그 이자가 결국 원금에 더해져 다 갚을 때는 그 금액이 어마어마한데도 당장 눈앞에 보이는 적은 이자 금액만 생각하다 보니 결국 빚을 다 갚지 못해 인생이 엄청 힘든 지경까지 가는 것입니다. 당장 돈이 없으면 어떻게든 쓰지 않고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 당장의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 미래의 위험을 끌어다 써버립니다. 슬프게도 현실은 지금 당장 돈이 없으면 먹지도 못하고 아이들 공부도 시키지를 못합니다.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마음을 독하게 먹어서라도 빚을 내지 않는 길만이 앞으로 인생에 망하지 않는 유일한 길입니다. 과도한 빚이 있으면 현재도 없고 미래도 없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빚더미는 곧 걱정더미이며 인생의 많은 소중한 것들을 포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은 처음부터 어려워서 빚을 내기 시작했기 때문에 스스로의 생각과 다짐과 달리 더 큰 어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으며 살아온 사람 중에 처음부터 작정하고 갚지도 못할 빚을 내고 결국 인생이 망하는 길로 가겠다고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한번 잘 살아보려고 남다른 노력을 기울이며 그에 따른 경제적인 뒷받침이 필요해서 빚을 졌다가 상황이 더 안 좋아져서 어떻게든 책임을 지려고 발버둥 치다가 결국 빚을 다 갚지 못하고 본인의 인생이 정말 어려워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슬프고 안타깝게도 현실에서는 이런 상황은 빚을 갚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앞으로 펼쳐질 상황들에 반영되어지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돈이라는 게 원래 그렇습니다. 돈의 주인의 사정이 더 중요하지 돈을 빌리고 갚지 못하는 사람의 사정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게 여깁니다. 내 돈 아닌 다음에야 다른 사람의 돈이 여러분에게로 왔다가 다시 빌려준 사람에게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지 않는다면 그 돈 때문에 여러분은 살면서 사람 대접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상황들을 계속해서 마주치게 될 것입니다. 돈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인간적으로 무시를 당하고 굴욕을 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빚을 갚고 싶어도 갚지 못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억울한 사정도 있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 억울한 사정과는 다른 문제로 다른 사람의 돈을 제때 제대로 다 갚지 못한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결국 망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돈이 그렇게 무섭고 또 무섭습니다. 지금 당장은 너무 어려워서 시작은 적은 돈부터 빌렸겠지만 결국 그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될 것입니다. 원금의 이자에 그 원금의 이자가 더해져서 다 갚을 때까지는 여러분의 인생이 편안하게 흘러가는 일은 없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돈은 절대 함부로 빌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어떤 어려운 사정이 있어도 돈을 빌리지 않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의 앞으로 인생에는 더 이상 더 큰 어려움은 찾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정말 어렵겠지만 결단을 꼭 내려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혼자 감당할 수 없는 큰 어려움이 닥쳐서 어쩔 수 없이 살기 위해 빚을 지게 되었다고 해도 어떻게든 그 빚을 제대로 갚지 못하면 빚을 지기 전 상황보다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이 닥치게 된다는 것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스스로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빚이라는 건 이 세상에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과도한 빚은 아무리 빠져나오려고 해도 결코 빠져나올 수 없는 늪이고 빠져나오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깊게 빠져들고 나중에는 완전히 빠져서 옴짝달싹 못하게 되는 늪이 될 수 있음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내용과 관련하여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